밖에 냉장고 그리고 전기 다 하셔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좀 해드실 수 있게 해 놓으셨고요. 집 뒤쪽입니다. 앞에 뭐 막히는 게 없어서 조망권은 확보가 돼 있고, 요거는 나중에 좀 달아내셨어요. 그래서 여기 김치냉장고 그리고 세탁실 사용하고 계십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장은 3칸이고요. 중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 사장님 정말 아기자기 하시네요. 진짜 이런 거 가꾸시는 걸 너무 좋아하신다. 네, 여기 거실입니다. 이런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정말 많네요. 거실에서 이제 바깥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거실 바깥에 데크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부엌 공간이 있는데요. 네, 짐을 많이 갖다 놓으시고, 부엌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부엌 옆에 방이 하나 있어요. 여기 아기자기한 이제 뭐 물건들이 많아서 여기다 뭐 좀 갖다 놓으셨는데, 요것도 치워버리면 거실하고 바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방이 총 3개네요. 좀 전에 하나 있었고, 안방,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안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침대 큰 게 하나 들어가 있고 창밖으로 전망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또 술이 많네요. 이 술. 이야, 뭔 술인지는 하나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은 술인 것 같습니다. 개복. 1층 구조고요. 밑에 층은 주차장, 그리고 위에 층은 이렇게 단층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방이 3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조금 약간 사이드로 좀 붙어 있는 곳이라 좀 조용하고 내가 여기서 아무리 시끄럽게 해도 불편을 호소할 만한 그런 집들도 없어요. 조용하고 이런 생활 원하시는 분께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